기호를 포함한 일차 부등식입니다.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일차 부등식은 말 그대로 절대값 부호를 사용한 수에다가 부등식을 쓰는 건데요. 절대값의 성질을 이용하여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절대값은 만약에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클 때 a x 절대값은 a보다 작다는 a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습니다. 요게 요거를 압축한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반대로 a가 이거보다 작다면 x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 또는 x는 영, a보다 큽니다. 네, 절대값 없애고, 네, 세 번째로는 절대값 x가 a보다 클 때, 아니, 절대값 x가 a보다 크고 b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b는 x보다 작고 x는 마이너스 a보다 작습니다. 또는 a는 x보다 작고 b는 x보다 크, 크다는 설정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여기서는 a는 a보다, 아, a는 b보다 커야 합니다. 구간을 나누어 푸는 방법이 있는데요. 절대값 x는 x일 때가 있고 마이너스 x일 때가 있습니다. 이때는 x가 영보다 크거나 작거나, 그럼 마이너스 x는 x가 영보다 작을 때입니다. 그리고 절대값 x 마이너스 a가 있다면 이것은 그대로 x 마이너스 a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는 x가 영, a보다 크거나 작, 크거나 같을 때, 하지만 반대로 x 마이너스 x 플러스 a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는 a가, 아니, a가 x보다 클 때입니다. 이를 이용하여, 요 식을 이용하여 다음과 같이 순서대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절대값 기호 안에 안에 이 식이 값이 영이 되는 값, 요 x가 영이 될 수 있도록 영이 되는 기준을 값으로 각 범위에서 절대값 기호를 각각 없앤 후에 이렇게 없애줍니다. 이렇게 이것도 이게 없애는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구한 해를 그 값의 범위 안에서 이제 구하면 해가 나옵니다. 이 차 부등식입니다. 이 차 부등식은 즉 이 차식을 모든 부등식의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였을 때 좌변의 x에 대한 이 차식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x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이 차 부등식과 이 차 부등식의, 아니, 이 차 함수의 관계입니다. 이 차 부등식 x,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보다 크다 라고 했을 때 이의 해는 이 차 함수 y는 x, ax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해와 예, 여기에서 y가 영보다 클 때의 x의 값의 범위입니다. 요 말이랑 요 말이랑 같습니다. 즉, 요 그래프에서 x축보다 위에 있는 부분의 x값의 범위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식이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겠죠? 그러면 요때가 영보다 크다 했을 때 x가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여기 부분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부분이 여기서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요 범위가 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보다 작다고 했을 때 이때는 반대로 y가 영보다 작을 때, y가 영보다 작을 때의 x값의 범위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식이 또 있다면 x가 영보다 작을 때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안쪽에 있는 범위가 해가 되는 것입니다. 요 범위 판별식 d가 영보다 클 때 이 차 부등식의 해입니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보다 큽니다. 클 때, 만약에, 만약에 클 때 이것은 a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베타의 식으로 고칠 수 있는데요. 이것은 또 이렇게 되고요. 그러므로 알파와 베타가 근의, 근이라고 했을 때 x는 알파보다 큽니다. 아, x는 알파보다 작거나 또는 x는 베타보다 큽니다. 이때 알파와 베타의 관계는 알파가 좀 더 작습니다. 작을 때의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보다 크거나 작다 라고 나왔을 때는 이 식과 동등하게 써주고 부호만 바꿔주면 됩니다. 하지만 이때는 해는 모든 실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 만약에 부등식이 이번엔 영보다 작다라고 나왔을 땐 이것도 영보다 작다라고 써주시고 이것은 알파, x, 베타 이 식으로 요 범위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마지막으로는 만약에 영, 영이랑 또 같다고 볼 수 있다면 이것은 또 이렇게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이게 요거는 부호만 바꿔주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판별식이 영인 경우가 있습니다. 판별식이 영인 경우에는 아까랑 똑같이 x제곱 플러스 x, x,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식이 있다면 이 식이 영보다 클 때는 a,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영보다 크다 라고 해줬고 해는 이때 판별식은 영이기 때문에 이때 중근을 갖습니다. 그러므로 a 이렇게 됩니다. 해는 알파가 아닌 모든 수, 알파가 영이 아닌 모든 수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게 같다고, 영이랑도 같다고 할 수 있다고 쳤을 때의 식입니다. 이때는 해는 또 모든 실수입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영보다 작다라고 했을 땐 해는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이랑 또 같다 쳤을 땐 해는 x는 알파 라는 식이 되게 됩니다.